안녕하세요.
Think about the world today.
좀 아닌 것 같긴 한데.
사람 왜 이렇게 적어?
어, 어.
브이로그? 어, 출연하고 싶다.
해도 돼요?
나 빼고 나 안 나오게.
음. 정장 분장. 평화로운 퇴근길. 근데 비가 와서 좀 안 좋네요.
드디어 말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근데 내 좌석 앞에 누가 계셔서 크게는 말을 못하겠네요. 금요일이라 좋아요. 내일은 수업을 들으러 학교에 가야 됩니다. 지금이 8시 3분인데 이렇게 일찍 집에 도착하는 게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.
이번 정류장은 차가 정류장에 완전히 정차한 후 자리에서 일어나 하차해 주십시오.
그동안은 그러시래요. 집에서 8시 10분에 나오는데 집에 지금 8시 반이 넘어서 도착하는 이 삶. 힘이 들지만 그래도 출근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거는 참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. 이제 내려보겠습니다.
그치. 그거는 연사분마다 스타일이 완전 다르시니까. 대충 다 봤어. 아직까지 뭐.
이제 호주 전 총리님을 모시러 갈 시간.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귀빈실로 향하는데요. 총리께서는 더블 도어 대상자이셔서 일반 승객과는 다른 전용문을 이용해서 나오실 겁니다. 다행히 총리님을 잘 영접하고 호텔까지 안전히 모셔다 드렸습니다. 다음날 경호처에서 신분 확인과 보안 검사를 모두 마친 후에 이제 2025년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를 시작합니다.
Or even Europe, navigating a rocky transition from manufacturing to services with an economically
And now
Think about the world today.
등등 앉았던 자리 확인 좀 해주시고요.
오늘은 랭진 세팅을 할 거예요. 월남쌈 먹을 거예요. 히히. 다들 집에서 이 정도는 드시죠? 저는 먹보니까 많이 먹을 거예요. 저는 이 노란색 파프리카를 제일 좋아합니다. 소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촬영이 있어서 촬영을 다 마치고 방금 집에 들어와가지고 이 브이로그를 마무리할 겸 다시 환복을 하고 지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촬영은 잘 된 느낌은 아니어서 개인적으로 좀 작가님한테 죄송했어요. 좀 촬영이 급박하게 스케줄이 잡히기도 했고, 그래서 제가 의상이나 또 몸 컨디션이나 이런 걸 제대로 준비. 아무튼 어떻게 저의 거의 한 달 가까이가 담긴 것 같아요. 그 인턴십 중간부터 해서 컨퍼런스 기간, 그 다음에 컨퍼런스 끝나고 지금 6월, 오늘이 6월 6일인데 거의 한 한 달 정도의 기간을 이 브이로그 하나에 압축했거든요. 근데 통대생 브이로그라고 했는데 어떻게 된 게 공부하는 장면은 하나도 없어서 <laughs> 정말 송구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저에 관련된 질문이나 아니면 통대생, 통대 라이프에 관련된 질문이나 그것도 아니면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liaison 업무에 관한 일이나 뭐가 됐든 질문이 생기면 꼭 댓글이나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을 주셔도 되고요. 이 영상이 누구에게 가 닿을지 모르겠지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안녕. <laughs> 아무튼 봐주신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기회가 있다면 공부하는 영상으로 좀 찾아뵈면 좋을 것 같네요. 네, 저희 동기분들은 방학 잘 보내시길 바라고, 뭐 다른 분들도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